요즘 리더들의 가장 큰 고민, 바로 엠지세대죠. 이들을 위한 새로운 리더십, 초개인화 리더십에 대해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요즘 정말 많은 리더분들이 고민하는 문제일 텐데요. 도대체 왜 우리 회사의 가장 뛰어난 젊은 인재들은 자꾸만 떠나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숫자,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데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천삼십 직원들 절반 이상이 회사를 고를 때 다른 무엇보다 워라밸, 그러니까 일과 삶의 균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변화죠. 근데 이게 그냥 요즘 애들은 다 그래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직장이라는 공간의 가치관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고요. 기존 방식만 고수하는 기업들한테는 정말 풀기 힘든 숙제가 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실 더 중요한 건 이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보세요. 지난 이십 년 동안 젊은 직원들의 평균 근속 연수는 계속 꾸준히 줄어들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아주 만성적이고 또 구조적인 문제라는 거죠. 예전처럼 다 같이 열심히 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예전의 리더십, 그러니까 구시대적인 리더십이 요즘 직원들의 기대치와 딱 부딪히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들이 원하는 건 사실 명확합니다. 먼저 내 개인적인 삶을 존중해달라는 거고요. 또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할 수 있게 자율성을 달라는 거죠. 그리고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의미 있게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 그걸 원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거, 누구는 윗사람이라고 챙겨주고 그런 거 말고요. 철저하게 능력에 따라 공정하게 평가받고 싶어 합니다. 아주 투명하게요. 이걸 보면 차이가 확 드러나죠. 과거의 리더는 말 그대로 조직 전체를 통제하는 컨트롤러 역할이었어요. 하나의 규칙으로 모두를 관리한다. 이런 식이었죠. 근데 이게 더 이상 안 통하는 겁니다. 왜냐? 요즘 직원들은 조직 전체가 아니라 나에게 집중해주길 원하거든요. 내 커리어 여정을 하나하나 세심하게 관리해주는 마치 미술관의 큐레이터 같은 리더를 바라는 거죠. 자, 그럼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의 실마리를 우리가 매일 쓰는 기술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즐겨 쓰는 스트리밍 서비스나 쇼핑 앱들 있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귀신같이 내가 다음에 보고 싶어 할 영화나 사고 싶어 할 물건을 딱딱 추천해 줄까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의 리더가 바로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바로 이 아이디어가 데이터를 이용해서 직원 한 명 한 명의 필요를 대규모로 그리고 아주 정교하게 맞춰주는 획기적인 리더십 모델의 출발점입니다. 그게 바로 초개인화 리더십, 영어로는 에이치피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모델의 핵심은 리더십을 더 이상 리더 개인의 감이나 경험 같은 예술의 영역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 철저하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과학으로 접근하는 거죠. 좋아요. 개념은 알겠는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이 에이치피엘은요, 엠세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된 아주 단단한 네 개의 기둥 위에 서 있습니다. 자, 그 네 가지가 뭐냐면요. 첫째, 자율성. 둘째, 공정성. 셋째, 피드백. 그리고 넷째, 성장입니다. 이 네 가지를 어떻게 구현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 바로 자율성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율성은 그냥 출퇴근 시간 알아서 하세요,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에이치피엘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직원들이 자기 역할을 스스로 디자인하는 잡 크래프팅을 아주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내 강점과 목표에 맞게 내 일을 직접 만들어 나갈 수 있게 판을 깔아주는 거죠. 두 번째는 공정성인데요. 아, 이 문장이 정말 핵심을 찌릅니다. 비싼 밥 사주면서 훈계하지 마시고 그냥 법인카드랑 예산을 주세요. 딱 오죠? 엠지세대는 생색내기용 이벤트나 보여주기식 관심보다는 투명하고 실질적인 보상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기둥은 피드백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기반이라는 거예요. 리더의 주관적인 감정, 뭐 자네 요즘 좀 해이해진 것 같아, 이런 식의 애매한 말이 아니라요. 명확한 성과 지표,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세대는 감정에 호소하는 것보다 팩트로 보여주는 것에 훨씬 더 설득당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성장입니다. 직원 개개인에게 맞춤형 성장 경로를 제시해주는 건요, 단순히 우리 회사 좋은 회사야 하면서 인재를 지키는 방어적인 효과만 있는 게 아니에요. 동시에 직원들의 성과와 혁신을 이끌어내는 아주 공격적인 가치 창출 전략이기도 합니다. 일석이조인 셈이죠. 그럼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그 심장부에는 바로 에이치알 데이터 플랫폼, 즉 에이치디피가 있습니다. 성과 데이터, 일 대일 면담 기록, 역량평가, 커리어 목표, 심지어 이직 가능성까지 직원과 관련된 모든 데이터를 한 곳에 모아서 완벽한 삼백육십 도 프로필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에이치피엘이 기존의 뭐 코칭 리더십이나 서번트 리더십을 틀렸다, 없애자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오히려 그 모델들이 가진 장점들, 예를 들어 멘토링이나 공감 같은 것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데이터라는 기술을 통해 그 효과를 훨씬 더 크게 그리고 더 많은 사람에게 적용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하는 개념에 가깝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이걸 하면 우리 회사에 뭐가 좋은데? 이 모델을 도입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투자 대비 효과, 알오아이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에이치알의 알오아이는 크게 두 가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방어적 알오아이예요. 인재들이 떠나면서 발생하는 엄청난 손실, 그러니까 채용 비용이나 업무 공백 같은 것들을 막아주는 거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공격적 알오아이입니다. 직원들의 성과를 끌어올리고 혁신을 유도해서 회사의 가치를 적극적으로 키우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결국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리더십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한다는 거예요. 리더 개인의 감이나 직관에 의존하던 감성 경영의 시대를 끝내고 이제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체계적인 코칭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인간의 잠재력을 제대로 터뜨리는 방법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가 오늘 우리가 나눠본 이야기의 결론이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리더에게 던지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인공지능과 데이터로 진화하고 있는데 혹시 당신의 리더십만 여전히 구십 년대 아날로그 방식에 머물러 있는 건 아닌가요?